사람이 이렇게 내가 점을 안쳐도 자연의 법칙으로 운명의 이 묘를 알면, 아, 저 사람은 지금부터 될 사람, 안 될 사람 딱 표시가 나.
네.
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니까 어, 한다 얘기예요. 나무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은 지금 클 사람이고 될 사람인 거야. 근데 나무 말을 안 듣고 그냥 이야기하면 내 잘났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지금 갈 사람이거든. 어. 그러니까 항상 긍정적인 거지, 이렇게. 음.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람은 항상 그 힘을 자꾸 준단 말이에요. 그래 항상 이렇게 시험을 보는 거예요. 우리는 살면서 계속 시험을 봐. 어, 자연으로부터 이제 시험을 친단 말이에요. 이렇게 턱 갖다 대니까 이걸 긍정적으로 이렇게 보면서 크게 끌어안고 가는 사람. 이 사람은 힘을 또 더 주려고 하는 거고. 어, 너 탁 보냈는데 이걸 치면서 내 잘났다 하고 상대를 뭉개버려. 이 사람 그럼 너는 더 줄 수가 없는 거야, 이제. 그럼 몇 번 더 보내보는 거지. 음, 너 거기 꺾여야 되기 때문에 걷어푸는 거라. 이게 원리거든. 응. 이게 남 말을 들을 줄 안다. 이건 세상을 운용하기 위해서 내가 에너지를 갖추는 거예요. 이렇게 지금 움직이지 않더라도 드러나라. 응. 여유 있는 사람은 들으면 분별이 탁탁탁탁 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다 들어놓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잘난 척 해도 들어놓고, 뭐라고 다른 이런 거 해도 들어놓고, 지금 내가 안 움직여도 되니까 끊고 뱉다 하고 하지 마라. 내한테 이런 소리 들어올 때는 이유가 다 있다 이거지. 하여튼 우리한테 지금 이어지는 이 인연들 소중함을 알아야 돼. 응? 우리한테 모이는 소중한 인연들은 내가 그 사람을 이용하려고 들어서도 안 되고, 우리가 만나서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누구든지 서로가 도와야 되는 거야. 이러면 가족이 돼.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가족이 없으면 외로운 거예요. 응? 내한테 진실한 이 가족들, 식구들만 모이면 못할 게 없는 나라야, 이 나라가. 응. 근데 믿을 놈 한 놈 없는 거라. 응? 요래서 큰 일을 못하게 돼 있어, 이 나라는 지금. 가족들이 모이고 이 가족들이 세력이 커지면 세상에 못할 게 없어요. 응? 이제부터 내 욕심을 갖지 말고 조금 지금 어렵더라도 만난 소중함을 알고 서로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사람들이 돼야 돼. 어? 이 결과는 분명히 돌아옵니다.
내 욕심 내면 안 돼. 음, 그게 그걸 달아보는 거라. 네가 조금 어렵게 해놔놓고 여기서 네가 욕심을 내는지 여기서 정으로 가는지 이걸 보고 있단 말이야. 근데 나도 모르게 형편이 없다 보면 욕심으로 가는 거예요. 가다가 보니까 더 어려워지는 거야. 될 듯 하면서 그건 안 되는 거거든. 틀린 길이 어떻게 되리라고 말해. 예? 내 형편하고 같이 맞추면 일로 가는 게 더 맞는 거겠지. 네 형편은 놔두고 니한테 환경이 오는 거잖아. 여기서 분별을 해야지. 응? 어, 그래. 내가 어려운 걸 그거다 덤태기 씌우려고 하면 되는가? 인연이 도망가지. 응. 그러니까 내가 잘못돼가지고 접근을 하면 저 사람도 안 돼. 그래서 내가, 저 사람이 안 돼야 내가 안 되지. 이게 내가 바른 생각을 하고 상대를 만나야 상대가 잘 되게 해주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상대가 잘 됨으로써 나도 잘 되게 돼가 있고, 이제 만날 때가 되니까 형제들이 다 만나는 거야. 나는 네 살 때부터 고아로 자라면 평생 동안 나는 외롭게 자란 사람이야. 에? 이제 나는 내 가족이 아주 구름띠같이 지금 오니까 행운도 이제부터는 이런 행운이 없는 사람이거든.